명절을 앞두고 저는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3년 만에 처음으로 집을 제대로 정리했습니다. 68년을 살면서 교장으로 정년퇴직했지만 딸아이에게는 그저 고리타분한 아버지일 뿐이었죠. 아버님, 그 집 그대로 두지 마세요. 관리도 힘드시잖아요. 사위는 친절하게 웃으며 그렇게 말했습니다. 며칠 뒤엔 딸까지 찾아왔죠. 아빠, 요즘 재개발된대. 팔면 저희 대출도 좀 갚을 수 있어요. 저는 그 말에 잠시 침묵했습니다. 그들이 걱정하는 건 정말 저였을까요? 아니면 집값이었을까요? 며칠 뒤 두 사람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. 아버님이 이제 나이도 있으시잖아요. 이번 기회에 우리 이름으로 해두자. 사위의 목소리였습니다. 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집을 팔지도 주지도 않겠다고. 그 대신 떠나기로 했습니다. 일주일 만에 집을 팔고 강원도의 작은 주택을 계약했죠. 명절날 아침 저는 딸에게 문자 한 통만 남겼습니다. 이제 아빠 집에는 다른 사람이 들어올 거다. 찾아오지 마라. 그리고 이미 강원도의 작은 마을에 도착해 있었습니다. 짐을 풀고 있는데 옆집 과수원 주인 정미 씨가 찾아왔습니다. 이사 오신 분이세요? 명절인데 혼자 계시면 안 되죠. 같이 식사해요. 식탁 위엔 직접 기른 배와 사과가 가득했습니다. 감사해요, 선생님. 그녀의 그 한마디에 제 눈가가 붉어졌습니다. 피부치도 한번 안 하던 말을 낯선 이가 해주더군요. 며칠 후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아빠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그 집 제 명의로 하기로 했잖아요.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. 사위의 목소리도 들렸죠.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그래서 팔았다. 하지만 돈은 내 이름이 아니라 기부로 돌렸다. 집이 아니라 마음을 물려주고 싶었다. 가슴이 아팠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. 제가 평생 가르쳤던 건 성적이 아니라 인성이었으니까요. 오늘도 과수원 옆 작은 창가에서 정미 씨가 건네준 배를 깎으며 생각합니다. 딸은 그 뒤로 한 번도 연락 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피보다 진한 건 고마움을 아는 마음이구나. 68년을 살면서 이제야 깨달은 진실입니다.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